기깔난 색감이죠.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예쁜가요? 샤방샤방한 얼굴에 제이드 스타랍니다. 이 아이가 제이드 스타죠. 제이드 스타는 이렇게 살색 피부가 예쁘죠. 곱디고운 살색 피부가 예쁜 제이드 스타랍니다. 같은 창다육이들에도 느낌이 다르죠, 그죠? 생김새는 뭐 환엽에 똑같은 입장 같은데 느낌은 전혀 다르답니다. 이렇게 살색에 뽀사시한 얼굴이 있는가 하면 뭐 창다육이의 기본이죠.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랍니다. 슈퍼클론이야 뭐 이렇게 앙칼짐이 돋보여 예쁘답니다. 슈퍼클론이 묵덩이가 되면 이렇게 자구를 달아주거든요. 자구가 모주를 아주 똑 닮아서 모주의 풍성함을 그대로 표현해 준답니다. 이렇게 자구들은 떼어서 번식을 시키면 모주와 너무나 똑 닮은 아이를 번식시킬 수 있죠. 이렇게 같은 얼굴인데도 <laughs> 색감에 따라선 전혀 다른 느낌의 원종에보니 슈퍼클론이랑 살색 피부가 뽀사시한 제이드 스타랍니다. 이 제이드 스타는 적심을 해서 얼굴이 <laughs> 군생으로 멋지게 올라와 준 아이들이고요. 제이드스타 잇꽂이에서 한 이 년 정도 키우면 요 정도 올라와 주거든요. 이제는 뭐 그럴싸해졌어요. 너무나 예쁘게 나름 자신만의 멋스러움을 풍부하게 표현을 해줘서 짱이죠. 이 아이들은 잇꽂이를 해서 한 이 년 정도 키우면 요 정도 얼굴을 갖추어 준답니다. 이제 뭐 거의 성체에 가까워진 아이들의 얼굴이래 멋스러움과 기깔남을 표현해 준답니다. 이 아이들은 뭐 척 보면 엠니다지나요. 창다육이 중에서 에보니들 중에서 멋진 아이들을, 이 아이는 적심해서 얻은 아이들 같거든요. 적심해서 삽목을 해 주었더니 뿌리 내림이 잘 된 아이들이랍니다. 적심해서 삽목을 해 주어도 요 모주를 닮은, 자구를 떼어서 닮은 아이랑 뭐 같은 모주의 성질을 그대로 표현을 해 주어서 짱이죠. 이렇게 꼬집기를 해 놓은 듯한 멋스러움도 있고요. 듬직한 앙칼짐이 돋보이는 아이의 멋짐도 있답니다.
이렇게 잇꽂이나 뭐 적심삽목이나 잘만 해주면 잘 되지나요? 예쁘지나요? <laughs> 근데 요 창다육이들의 잇꽂이가 쉽지가 않아서 성공률이 떨어지니까 왠지 짜증이 나는, <laughs> 그죠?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짜증이 나는 아이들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뽀사시한 얼굴들을 한 이 년 정도 키워서 성체가 되면 너무나 예쁜 모습을 갖춰준답니다. 안녕하세요. 김남재의 산정호수 다육이 모습입니다. 오늘은 같은 얼굴을 하고 있지만 느낌이 <laughs> 요만큼씩 다른 아이들이죠. 뭐 창다육이들이 어떨 적에는 같은 듯 보이고 어떤 적에는 뭐 다름이 있어 보이는데 참 애매해요, 구분하기가. 그래도 나름 자기만의 특성들이 가지고 있어서 다 각자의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 아, 다육이 모습 머리 가지고는 <laughs> 이런저런 아이들의 이름들을 따라가기가 무척이나 힘들답니다. 그래도 제이드스타하고 뭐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이런 경우에는 확연히 다르지나요, 그죠? 다름이 있죠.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은 뭐 라인이 멋지고, 제이드스타는 빨간 라인에 살색 같은 색감 차이가 완연하기 때문에 뭐 구분을 하기가 쉬워도, 요 블러드퀸이나 맥라이징 같은 경우에는 아주 그냥 구분하기가 진짜 눈을 부라리고 봐도 <laughs> 구분하기가 힘든데, 오늘은 뭐 그냥 기분 좋은 느낌으로 샤방샤방한 얼굴이래 그냥 즐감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아이들이 맥라이징을 적심을 해서 자구들을 올린 아이들이거든요. 엄청 예쁘답니다. 맥라이징의 색감은 요런 색감이 들어야 우와 대박이네, 이렇게 불이 나야 예쁘거든요. 불이 나야 예쁜데 뭐 한참 성장할 적에는 색이 빠진다고 그랬잖아요. 결국에는 뭐 요런 색감으로 자라줘만 해도 예쁘죠. 왕성한 성장기의 색감은 요렇고요. 녀석들은 물이 조금 고픈 아이라서 색감이 <laughs> 아주 강렬함이 돋보인답니다. 맥라이징의 적심은 모르겠어요. 요 아이들이 어려서 소품 정도의 아이들을 적심을 해줘서 그런지 엄청 예쁘게 잘 올라와 준답니다. 더군다나 요런 아이들은 뭐 적심을 해서 이렇게 예쁘게 되, 되었나 할 정도로 의심이 갈 정도로 멋지게 올라와 주거든요. 뭐 거의 순지르기를 잘 해주면 요 정도 올라와 주는데, 적심을 해서는 이렇게 균일하게 요 자구들이 균일하게 잘 안 올라와 주잖아요. 그래서 어려움이 있는데 요 맥라이징은 엄청 예쁘게 잘 올라와 준답니다.
뭐 요 정도 한두 아이 올려줘도 예쁘잖아요. 적심은 뭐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두세 아이들만 올려줘도 예쁜데, 요런 경우에는 꽝이죠. 한 아이가 딸랑 올라와 주어서 천상 요런 경우에는 요 아이를 적심을 한 번 더 해주면 자구들을 또 더 어, 또 적심을 해서 더 붙여줄지도 모르죠. 아무튼 작년에 적심을 해서 맥라이징 올린 아이들은 엄청 예쁘게 잘 올라와 주었답니다. 이 아이들 얼굴이 너무 예쁘죠. 뭐 맥라이징이나 블러드퀸하고는 차이가 그렇게 많지를 않아서 어느 아이가 블러드퀸이고 어느 아이가 맥라이징인지 알 수가 없답니다. 더군다나 잇꽂이를 하면 거의 비슷하거든요. 뭐 이렇게 색감이 진한 아이가 뭐 맥라이징이고 이렇게 부드러운 느낌이 있는 아이가 블러드퀸이다 그랬는데 그렇지 않거든요. 자라면서 환경에 따라서 또 색감을 이렇게 진하게 강렬하게 표출해 주는 아이들도 있고요. 이렇게 부드럽게 표현해 주는 아이들도 있는데, 이 아이들 뿌리 참 뿌리 상태 엄청 좋잖아요. 잇꽂이를 해서 두 해 정도 키우면 이렇게 모주를 떡 닮은 아이들을 얻을 수 있거든요. 잇꽂이가 그렇게 한꺼번에 쑥 하고 <laughs> 큰 아이처럼은 되지 않고요. 한 해 정도는 모주에 잇 가지고 열심히 잘 자라주면서 두 해가 넘어가면 이렇게 멋지게 큰 얼굴을 맹글어주는 아이들이 맥라이징과 블러드퀸이랍니다. 이 아이들 잇꽂이 해놓은 아이들인데 엄청 예쁘게 잘 자랐잖아요. 적심을 해주어도 이렇게 멋지게 올라와주는 아이들이 블러드퀸이랑 맥라이징이랍니다. 뭐 이렇게 보시면 뭐 어느 아이가 맥라이징이고 어느 게 블러드퀸인지 모르겠죠. 그래서 일부러 좀 적심을 한번 해줘서 군생으로 만든 아이하고 이렇게 적심을 해서 위에서 뿌리 내리기를 한 아이하고의 차이점을 보려고 이렇게 <laughs> 비교를 해보려고 그러거든요. 이 아이가 블러드퀸이에요. 잎장이 좀 넓죠. 맥라이징이 잎장이 좀 좁다고 그러는데 그 차이는 참 가리기가 쉽지가 않답니다. 뭐 대개는 요 잎이 좀 넓고, 그죠? 환엽성의 성질을 좀 많이 가지고 있고 부드러운 느낌의 색감을 가지고 있는 아이들이 브로드킨이요. 요 잎장이 좀 넓은 아이들이요. 그리고 요 잎장이 좀 작은 아이, 좁은 아이들 있죠. 새엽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좁은 아이들을 브로드킨이라고 그러는데, 근데 그거는 키우면서 환경에 따라, 환경에 따라서 뻥인 경우가 많거든요. 이 아이들도 열심히 잘 자라주면은 좀 환엽성으로 예쁘긴 하는데 환엽보다는 길쭉이가 더 많고요. 이 아이가 브로드킨으로 뿌리 내리기를 한 아이들이고, 이 아이들이 맥라이징인데 적심을 한번 해서 멋지게 군생을 만든 아이랍니다. 맥라이징이나 브로드퀸은 너무 대품을 적심을 하면 실패할 확률이 높아요. 목대가 굵으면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어린 아이들을 적심을 해줘야 이렇게 샤방샤방한 얼굴로 멋지게 올라와 준답니다. 올 해 중에서 제일 추운 추위가 닥친다고 그러는데, 아우, 요즘 <laughs> 다육이들이 고난의 시대랍니다. 그래도 날이 추우니까 오히려 아이들은 지들끼리 신나가지고 아주 색감이 샤방샤방하답니다. 샤방샤방한 예쁜 다육이들 냉해 입지 않도록 좀 조심하시고요. 이제 뭐 한두 달만 지나면 또 꽃피는 봄날이 오니까 나름 자기만의 멋스러움을 가지고 있어야지 <laughs> 냉해 입어서 얼굴이 망그러지면 안 된답니다. 오늘도 행복을 듬뿍 담는 멋진 일상 되시와요. 감사합니다. 다육이는사랑입니다. 브로드퀸 대품이죠. 요 정도 되면 아주 기깔난 모습이랍니다. 브로드퀸도 목대가 커서 굵어져서 대품이 되면 자구 달아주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쪼무라기로 만드는 것보다는 대품으로 키워서 자구를 번식시키는 게 더 브로드퀸은 더 쉽고 모주를 똑 닮은 아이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브로드퀸을 목대가 굵은 아이를 적심을 하면 이렇게 실패할 확률도 있거든요. 굉장히 목대가 굵은 아이를 적심을 했는데 번식이 될까 그랬는데 이렇게 적심을 해서 올려주기는 하거든요. 이 아이는 거의 뭐 실패 정도의 아이고, 이 아이는 굉장히 <laughs> 다복하게 올려주었죠. 모든 아이들이 다 이렇게 올라와 주면 되는데 목대가 굵은 아이들을 적심을 해서 이렇게 풍성하게 올리기가 쉽지가 않으니까 오히려 브로드퀸이나 맥라이징 같은 경우에는 어린 아이를 적심을 해주어야 멋쟁이 얼굴을 얻을 수 있답니다. 이 아이가 브로드퀸, 그죠? 색감이 너무나 예쁜 브로드퀸이랍니다. 브로드퀸하고 뭐 거의 똑 닮았어요. 구분점을 찾기가 그닥 쉽지만은 않은 맥라이징이랍니다. 뭐 꼭 구분을 해야 예쁜 건가요? 자기 자신만의 멋스러움을 듬뿍 담아내면 짱이랍니다. 아무튼 추운 겨울에 싸대기들을 한 대씩 맞아서 붉게 물든 브로드퀸과 맥라이징이랍니다.